프로님, 근데 저는 갑자기 보면서 든 생각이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요.
음.
저희가 아까도 말씀해 주셨듯이 골프를 정면으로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저희 야구도 정면으로 보지 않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정면으로 훈련하는 것, 훈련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끈을 옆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개미가 기어가듯이 보는 것도 우리가 이 거리가 저기랑 또 여기랑 다른 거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 훈련도 보고 싶네요. 이렇게 정면만 보는 게 아니라 가로로 이렇게 해서 보는 것도.
자, 저는 여러 가지 훈련이 있어요.
네,
눈을 자유롭게, 그러니까 왼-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운동도 있고, 내가 이렇게 얘를, 얼굴은 가만히 있고 얘를 따라가는 훈련도 있고, 저 하얀색 도화지 사각형을 그려놓고, 뭐 A, B, C, D 써놓고 이걸 따라가는 훈련을 하고, 눈 감고 그걸 또 하는 훈련도 있고, 훈련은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방식은, 그러니까 눈을 계속 움직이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근데 아까 이제 골프도 옆에 시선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골프에서 하나 이제 재밌는 테, 그 테스트를 알려주면은, 골프는 치기 전에 우리가 준비를 하잖아요, 항상.
네.
내가 이제 저 홀에 넣기 위해서 이 정도 스트로크 필요하겠다는 거를 눈으로 거리를 느끼면서 동작을 준비하거든요. 근데 선수마다 위치가 달라요. 거리를 느끼는 위치가. 누군가는 홀을 정면으로 보고 느끼는 선수가 있고, 누군가는 옆에서 이렇게 느끼는 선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걸 테스트해 보면은 어느 위치가 그 선수한테 더 좋은 건지 알 수 있어요.
음,
그냥 이 위치에서 내가 한번 그 구수를 봤을 때 어디에서 하나가 되는지 보고, 내 옆에서 바라보는 시선에서 또 초점을 맞췄을 때 어디서 하나가 되는지 보면 다른 애들이 있어요. 옆에서 보면 더 짧게 맞춰지고 정면에서 보면 더 끝까지 가고. 그럼 이 선수는 옆에서 느끼면 손해보는 거죠. 정면에서 거리를 느껴야 더, 아, 좀 효- 그 확률이 높아지겠죠.
더 멀리까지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누군가는 또 옆에가 좋은 애들도 있고. 근데 정면이 좋은데 자기는 옆에서 잘한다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애들을 가서 해보라 그러면은 보통 옆에서 이렇게 보는데 그런 애들은 고개를 이렇게 들고 가요. 아, 본능적으로 자기가 잘 보이는 위치를 찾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그럼, 그러면 우리가 타격할 때 요즘 고개 빼라고 막 많이 강조하잖아요. 이것도 강조하면 안 되는 거네. 굳이 옆으로 보는 게 좋은 애들 있으면 이렇게, 보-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게 좋은 사람이 있고 이렇게 보는 게 좋은 사람이 있고.
아, 고, 어, 타, 공을 이렇게 정면을 보거나 옆으로 보거나.
타격도. 예. 요즘 이제 예전에 저희가 어렸을 때 막 째려보라고 이런 식으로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요즘 뭐 프로 보면은 다 이렇게 고개를 많이 하고 이렇게 빼고 있어요.
음.
자꾸 이렇게. 이게 저 뭐, 그러니까 이쪽 눈을 사용하라고, 그러니까 이쪽 눈을 사용해서 공을 더 오래 보라고 이렇게 자꾸 고개를 돌리는데 이, 이게 옆으로 보는 게 더 좋으면 굳이 이렇게 돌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를 다 옵션으로 개념을 선수한테 줘요. 이렇게도 보는 선수도 있고 이렇게도 보아서 다 두 종류의 선수 다 잘하는 선수가 있는데 해봐 네가 너는 어떤 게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로님 저는 이 정면에서가 더 끝까지 가는데요. 아 그럼 넌 이렇게 해야겠다.
어, 어, 그럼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 자기가 해봤으니까. 내가 이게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는 테스트가 있으니까.
음,
프로님, 근데 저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둘 다 똑같은데 저는 그럼 이게 편한데 이렇게 해도 돼요? 어, 해도 돼. 두 개가 똑같아. 상관없잖아.
음, 음, 네.
그리고 옆으로서 내 측면 시선에서 봤을 때.
왼손으로 봐야지.
예.
이렇게 발.
그렇죠. 그, 조금 더 뒤로 가서 코, 코 끝에 이제 걔가 있게. 얘가 이제 여기, 여기 있게.
네, 아, 여기.
예.
네.
제가 눌러드릴게요. 예. 그렇게 봤을 때 어디서 하나가 되는지.
음, 음, 아니요.
하나가 잘 안 되나요?
완전히 그냥 일자로 이렇게 보여요. 이 아까 말씀하신 이게 똑바로 이제 빨간 구슬까지 가요.
이게 쭉 가요?
네.
그러니까 둘 다 똑같으면 자기가 이제 편한 걸 선택하면 되는 거고, 다르면 좋은 기능을 선택하는 거고.
그리고
자기 타격 자세에 눈위치에서 운동도 하더라고요.
음.
예, 자기가 치는 위치에, 이 얼굴 각도에서. 옵션 개념이 좋은 것 같아요.
예, 기능, 기능, 기능을
이게 뭐가 답이 아니라, 나, 내가 잘할 수 있는 옵션이 뭐냐. 근데 중요한 건 테스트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겠죠.
왜 갑자기 보이지? 이거 정면으로 봐도 양 <laughs> 정면으로 봐도 다 보이지? 왜 갑자기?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삼 미터인데 이걸 좀 길게 해서 보면은 좀 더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아까 그, 그 나가서 할 때는 육 미터짜리를 사용하거든요. 그럼 육 미터짜리 이 따라갔다 오는 운동 육 미터로 시켜요.
어, 머니까.
천천히. 왜냐면 이제 그 visualizing 할 때도 우리가 실제 공은 없지만 공이 내가 이렇게 굴러갈 거라는 상상을 하거든요. 눈이 초점이 따라가면서.
음,
근데 누군가는 그게 잘 안 되는, 안 그려진 애들도 있어요. 상상이 안 되는 애들. 근데 이렇게 내가 계속 눈이 이렇게 트래킹하는 운동을 하면 정말 내 공속도에 맞춰서 이렇게 그 세밀한 그 상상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기능이 역대급으로 우리 그 배웠던 선생님이 제일 좋았던, 테스트 해봤을 때 제일 좋았던 선수가 마이클 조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 눈의 인지 능력이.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생뚱맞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런 걸 딱 한 몇 초간 보여주고 이걸 이제 감추고 설명해 보라 그럽니다.
음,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 핑크색이 있고 뭐 어떤 형태고 한 뭐 몇 초 말을 못 한다는 거죠. 기억이 없으니까. 마이클 조던 이걸 십 분 동안 얘기한대.
음,
여기 별이 세 개가 한 두 개는 작았고 가운데 게 좀 컸고 정글 타이거 중간에 실밥이 이렇게 좀 있었고 어, 눈은 조금 노란색이 약간 있었는데 왜 오른쪽이 조금 더 큰 노란색이 있었고 어, 이게 이거 지-, 자세하게 이걸 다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순간적인 관찰 능력.
하는 사람들이 집중력도 좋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러니까 이런 운동을 하면 집중력이 좋아지죠.
어,
눈하고 뇌가 이게 연결이 돼 있어서 사실 이 운동이 그 트라우마 테라피에도 들어가 있어요. 우울증 극복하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생각 많은 사람들은 사실 눈이 고정돼 있거든요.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하는 동안은 눈이 움-, 움직이지 못해요.
근데 이거를 막 하면은 그 우울한 생각이 드는 그 기억들을 할 수가 없으니까 좀 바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래, 오래됐어요. 그런 쪽에 적용돼.
음,
그래서 멘탈 쪽에도 눈에 대한 드릴이 많아요.
그렇죠. 요거를 어떤 단순하게 어떤 비전 트레이닝이나 투구인식 뭐 이런 뭐 이런 물리적인 퍼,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어떤 멘탈적인 측면에서도 어, 조금씩 조금씩 그 사람의 어떤 프로그래밍된 것들을 이렇게 바꿔나가는데 유용한 도구로 뭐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네. 음.
예.
선수들이 대부분 인지 능력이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런 휴지통에 뭐 이렇게 접어갖고 딱 보고 넣는 애들이 있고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음,
그러니까 마이클 조던도 열심히 운동을 하지만 자기가 딱 보고 던졌을 때 들어갈 확률이 많다는 거죠. 그, 그때 그때. 근데 눈이 정보를, 좋은 정보를 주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운동신경이 이제 적용이 잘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맨날 똑같이 스윙하고 많이 막 해- 하는데 솔직히 얼마나 차이 나겠어요. 선수들 스윙하는 게 그 나이 이제 어느 정도 레벨에 올라가면 다 비슷비슷한 능력인데 스윙 능력은.
그럼 빨리 인지하면 스윙이 퍼져나와도 칠 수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골프는 선수 생활이 길잖아요.
네.
근데 이, 일본의 이사오 아키라는 선수가 이제 젊어, 지금 막 칠십 세 가까이 됐는데 젊었을 때 이, 이분한테 이제 운동을, 눈 운동을 배운 다음에 아직까지도 숏게임 능력, 퍼팅 능력이 좋은 이유는 눈에 노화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골프는 선수 생명이 길어서 눈에 노화가 오면 본인이 하다가 느껴요. 아, 이게 거리감이 안 맞고, 뭐, 이 초점이 잘 안 맞으니까 타격하는 것도 일정치 않고, 그린 관찰하는 것도 자꾸 틀리고, 그게 이제 눈의 기능에서 온다라는 거를 이제 골프는 더 많이 느끼죠. 젊었을 때는 그냥 좋은데, 사실 요새 애들은 핸드폰 많이 봐서 그게 안 좋은 애들도 많아요.
음.
이 초점 능력이. 그래서 이제 요런 운동만 조금씩 해줘도 이제 달라지는 거니까.